무릎이 시큰거려서 병원을 찾은 어르신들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선생님, 나는 운동도 안 하고 무거운 것도 안 드는데 왜 무릎이 아픈 걸까요? 그럴 때마다 저는 다시 되묻습니다. 앉을 땐 어떻게 앉으십니까? 설거지할 땐 허리를 숙이시나요? 무릎을 굽히시나요? 티비 보실 땐 소파에 어떻게 앉아 계세요? 그러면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평소처럼 앉죠. 어떻게 앉는 건 별 생각 안 했네요. 라고 답하십니다. 바로 그겁니다. 무릎이 망가지는 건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닙니다. 무거운 걸 들어서도 아니고 산에 올랐다고 바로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대부분은 오랜 시간 반복된 작고 사소한 하지만 잘못된 습관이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양반다리를 자주 하시나요? 앉을 때 다리를 꼬는 버릇은 있으신가요? 쪼그려 앉거나 무릎을 굽힌 채 오래 일하진 않으셨나요? 이런 습관들이 하나하나 모여 무릎 속 연골을 갈아없애고 관절 안에 염증을 만들고 결국은 수술까지 가게 만드는 겁니다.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놀라십니다. 나는 그런 사소한 자세가 무릎을 망가뜨릴 줄 몰랐어요. 하지만 정말 놀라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이런 잘못된 자세만 고쳐도 지금 앓고 계신 통증의 오십 퍼센트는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김도영입니다. 올해로 여든둘이고 정형외과 의사로 오십 년을 일해왔습니다. 그중 절반이 넘는 시간을 노년층의 무릎 문제에 집중하며 진료해 왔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 중 수술 없이 좋아진 분들, 통증 없이 잘 걷게 된 분들이 공통적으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자세를 바꿨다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확신하게 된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노화로 무릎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노년기에 더 조심해야 할 자세 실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많이 보는 것이 소파에 누운 듯 앉기, 양반다리, 쪼그려 앉기, 그리고 무릎을 굽힌 채 하는 설거지입니다. 이게 다 무릎을 망치는 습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런 자세가 익숙하고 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꾸려고 해도 잘 안 바뀝니다. 왜냐, 우리는 왜 바꿔야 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자세들이 무릎 관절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어떻게 연골을 닳게 하고 어떻게 관절염을 부르는지 제가 직접 쉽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자세 교정법, 무릎 보호 습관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특별한 운동 없이도 자세 하나만 바꾸면 무릎이 달라집니다. 통증이 사라지고 걷는 속도가 빨라지고 계단을 오를 때 으쓱하던 무릎이 가볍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를 오늘 영상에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이 시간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무릎은 걸을 때마다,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몸무게의 두세 배 가까운 힘을 견딥니다. 그런데 이 무릎은 충격을 흡수해주는 연골이라는 말랑말랑한 쿠션이 있어서 버틸 수 있습니다. 이 연골은 자동차의 브레이크 패드처럼 쓰면 쓸수록 조금씩 닳아 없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연골은 한번 닳으면 다시 자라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덜 닳게 하는 방법을 익히는 겁니다. 무릎을 망가뜨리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무릎에 계속 힘이 쏠리게 하는 자세, 다른 하나는 무릎을 지탱해주는 근육이 약해진 상태에서 일상생활을 반복하는 겁니다. 먼저 무릎에 힘이 많이 실리는 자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앉을 때 다리를 꼬거나 등을 구부정하게 하고 앉으면 몸무게가 엉덩이와 허벅지로 분산되지 않고 전부 무릎으로 집중됩니다. 특히 다리를 안쪽으로 모으고 앉는 자세는 무릎 안쪽에 더 큰 압력이 생깁니다. 이게 계속 반복되면 무릎 안쪽 연골이 먼저 닳기 시작합니다. 또 한 가지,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 앞쪽으로 쑥 나가면 무릎 앞에 있는 무릎뼈와 그 아래 연골에 강한 압력이 걸립니다. 이런 자세는 특히 어르신들 중 의자에서 버티고 일어나기 힘든 분들이 팔을 짚고 반동으로 일어설 때 자주 생깁니다. 이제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아주 단순하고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자세 바꾸기와 근육 만들기입니다. 첫 번째, 앉는 자세부터 바꿔야 합니다. 의자에 앉을 때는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밀어넣고 등을 곧게 펴야 합니다. 이때 다리는 자연스럽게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바닥은 바닥에 붙여줍니다. 무릎은 발보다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구십 도 유지합니다. 다리를 꼬거나 바닥에 질질 끌거나 의자 끝에 걸치듯 앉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서고 일어나는 동작을 천천히 반복해서 연습합니다. 이게 바로 근육을 살리는 비결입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등받이 있는 의자에 앉습니다. 양발은 어깨 널리로 벌리고 바닥에 딱 붙입니다. 손은 허벅지나 무릎에 두지 말고 가볍게 가슴 앞에 놓습니다. 배에 힘을 주고 천천히 허벅지 힘으로만 일어납니다.
다시 천천히 앉습니다. 이 동작을 하루에 십 번씩 아침 저녁으로 해보세요. 처음에는 허벅지가 조금 뻐근할 수 있지만 삼 일만 해도 자세가 바뀌고 일주일이 지나면 계단이 가벼워집니다. 세 번째, 무릎 주변을 풀어주는 스트레칭도 필요합니다. 바닥에 앉아 한쪽 다리를 곧게 펴고 양손으로 발끝을 살짝 당겨보세요. 무릎 뒤가 당기면서 시원해질 겁니다. 이 스트레칭은 무릎 뒤 인대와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 걸을 때 무릎이 덜 뻣뻣하고 관절의 움직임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네 번째는 몸무게 조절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늘면 무릎에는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의 압력이 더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 킬로그램만 줄여도 무릎에 걸리는 압력은 천오백이십 킬로그램 줄어든다는 얘기죠. 많이 움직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밥을 조금 덜 먹고 저녁에 십 분씩 집 안에서만 걸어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올바른 신발 신기입니다. 바닥이 너무 딱딱한 신발이나 발뒤꿈치가 들린 구두, 밑창이 많이 닳은 슬리퍼는 걸을 때마다 무릎 관절에 충격을 줍니다. 폭신하고 발바닥 전체가 편안하게 닿는 운동화를 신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발 아치를 받쳐주는 깔창도 사용하면 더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무릎 보호대 사용입니다. 외출할 때나 오래 서 있어야 할 일이 있을 때 무릎을 덮는 부드러운 보호대를 착용하면 무릎의 움직임이 안정되고 관절 안에서 흔들림이 줄어듭니다. 특히 추운 날씨에는 보호대가 무릎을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방법만 기억해 두셔도 무릎을 아끼는 방법은 절반 이상 익힌 셈입니다. 무릎은 충격을 싫어하고 균형과 안정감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세를 바르게 하고 근육을 조금씩 키우고 몸무게를 줄이고 신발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무릎은 스스로 회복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무릎에 좋다는 보약보다 이런 생활 속 작은 변화가 훨씬 더 오랫동안 관절을 지켜줍니다. 십여 년 전 제가 처음 진료했던 박순애 칠십육 세 어르신이 떠오릅니다. 이분은 무릎이 자주 붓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통증이 심하다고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무릎 안쪽 연골이 상당히 닳아 있었고 자세히 들어보니 사십 년 넘게 식당 일을 하며 항상 쪼그려 앉아 일하셨다고 하더군요. 진료 후 제가 드린 약과 함께 쪼그려 앉는 대신 높은 의자를 놓고 작업하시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또 의자에서 반복적으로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을 하루 십 번씩 실천하도록 도와드렸습니다. 세 개월 뒤엔 통증이 칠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며 무릎 붕대를 떼고 다니셨습니다.
부산에 사는 팔십일 세 최정길 어르신은 퇴직 후 산책 삼아 매일 언덕길을 오르내리셨습니다. 처음엔 건강을 위해 시작하셨다는데 어느 날부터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뚝뚝 소리를 내며 아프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진찰해보니 허벅지 근육은 약해져 있고 무릎 앞쪽의 연골은 눌려서 갈라지기 시작한 상태였습니다. 제가 처방한 소염제와 함께 일주일에 세 번은 평지 걷기로 바꾸시고 보행 시 뒤꿈치부터 딛고 걷는 자세를 연습하도록 권했습니다. 두 달쯤 지나고는 무릎 소리도 줄고 통증도 많이 줄었다며 다시 가까운 전통시장까지도 걸어 다니셨습니다. 칠십 세 김말자 할머니는 오랜 시간 무릎이 욱신거려 잠도 못 자겠다며 오셨습니다. 특이한 점은 통증이 밤에만 심해지고 오히려 낮에는 움직이면 조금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자세를 여쭤보니 잠자기 전 티비를 볼 때 소파에 다리를 쭉 뻗고 기대앉는 습관이 있었고 밤에는 한쪽으로 무릎을 굽힌 채 잔다고 하셨습니다. 이 자세가 무릎 주변의 인대를 압박하면서 통증을 더 키운다는 걸 설명드렸습니다. 진통소염제와 함께 무릎 아래에 작은 쿠션을 끼워 반듯하게 자는 방법을 알려드렸고 티비 볼 땐 반드시 의자에 앉아서 무릎을 구십 도 각도로 유지하시라 말씀드렸죠. 한 달 뒤 찾아오셔서는 요즘은 새벽에 덜 깨고 숙면도 잘 됩니다 라며 웃으셨습니다. 수원에 사는 칠십구 세 정창호 어르신은 늘 무릎이 묵직하고 계단 오르기가 겁난다며 오셨습니다. 무릎이 다른 것보다 걷는 자세에서 무게중심이 쏠리는 게 원인이었습니다. 평소 외출 시 슬리퍼를 자주 신고 발을 끌듯이 걷는 습관이 있었죠. 제가 처방한 약과 함께 적절한 충격 흡수 깔창을 넣은 운동화를 착용하게 했고 발뒤꿈치부터 디디고 걷는 연습을 매일 십 분씩 하시게 했습니다. 사 주 뒤 이젠 장을 보러 갈 때 발이 먼저 나가요라며 걸음걸이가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성남의 칠십오 세 이복순 할머니는 무릎이 계속 붓는다고 호소하셨고 가만히 있어도 욱신거리는 통증이 반복된다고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염증 수치가 높고 가벼운 무릎 물주머니 부종이 발견됐습니다. 단순히 약만으론 해결되지 않아 찜질과 자세 교정이 함께 필요했죠. 저는 처방한 약과 함께 저녁마다 무릎을 따뜻한 물수건으로 십 분 찜질하시고 양반다리를 피하고 의자에 허리를 곧게 펴고 앉는 습관을 들이시라고 안내했습니다. 삼 주 후엔 부기가 절반으로 줄고 밤에 편하게 잘 수 있게 되었다며 감사 인사를 하셨습니다. 무릎을 지키기 위한 실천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점은 지나친 의욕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오랜 시간 무릎을 아껴온 분일수록 한꺼번에 많은 동작을 하거나 무릎을 너무 세게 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릎 근육 강화 운동을 할 때 처음부터 무리해서 많이 반복하거나 빠르게 움직이게 되면 관절 안쪽에 미세한 자극이 반복돼 오히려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운동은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오 분이라도 천천히 자세를 정확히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하는 운동을 할 땐 꼭 무릎 아래에 쿠션이나 담요를 깔아야 합니다. 단단한 바닥 위에서 직접 무릎을 떼고 운동하면 관절을 누르는 압력이 커지고 슬개골 아래 연골에 손상이 갈 수 있습니다. 운동 중 통증이 나타났을 때는 참고 계속하는 것이 아니라 즉시 멈추고 자세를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관절이 욱신거리거나 무릎 안에서 찌릿한 통증이 올라오면 자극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운동 후 붓기나 열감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이럴 땐 바로 냉찜질을 십 분 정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평소에 무릎이 뻣뻣하고 오래 움직이지 않아 굳은 분들은 운동 전에 따뜻한 찜질을 통해 관절을 먼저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찜질은 습식보다 마른 수건에 따뜻한 물을 적셔 비닐봉지에 감싸 대는 방식이 안전하고 실용적입니다. 실내 운동을 할 때 바닥이 미끄럽다면 양말을 벗고 맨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끄러지는 순간 무릎에 갑작스러운 회전력이 작용하면 인대가 손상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평소 고혈압이나 당뇨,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운동 전후로 숨이 찰 정도로 무리하지 않아야 하며 운동 중 어지러움이나 가슴 두근거림이 느껴질 땐 즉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모든 동작은 편안한 호흡을 유지한 채 진행되어야 하며 숨을 참거나 무리해서 멈추는 호흡은 혈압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약을 복용 중이거나 진통소염제를 병용하고 있는 분들은 무릎 통증을 느끼지 못한 채 무리할 수 있어 더 위험합니다. 약 덕분에 통증이 줄었다고 해서 무리하게 움직이면 눈치 못 채는 사이에 관절 내부에 손상이 쌓이게 됩니다. 처음 운동을 시작하는 분들은 거울 앞에서 자세를 확인하면서 느리고 정확하게 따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가족이나 주변 사람이 자세를 함께 봐주는 것도 안전한 방법입니다. 지속적인 실천도 중요하지만 무릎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않는 태도가 건강한 무릎을 지키는 가장 큰 예방입니다. 무릎 건강을 유지하려면 운동뿐 아니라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습관 개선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별한 시간이나 장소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의식하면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갑자기 일어나지 않고 침대에 앉은 채 무릎을 몇 번 가볍게 구부렸다 펴주는 동작을 해보세요. 밤새 굳어있던 무릎 주변 근육이 풀리면서 아침 보행 시 관절 부담을 줄여줍니다. 하루 중 의자에 오래 앉아 있을 때는 한 시간에 한 번씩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무릎을 털고 걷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 작은 움직임이 무릎 속 혈액순환을 도와 부기를 막고 연골 주변의 윤활 작용을 촉진시킵니다. 식사 후 설거지를 할 때는 발 한쪽을 작은 발판이나 박스 위에 올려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자세는 허리를 보호함과 동시에 무릎에 전해지는 하중을 양쪽으로 나눠주어 오래 서 있어도 무릎이 덜 피로해집니다. 외출 시엔 가방을 한쪽 어깨에만 걸지 않고 가능하면 양손에 나눠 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가방 무게가 몸의 중심을 기울게 만들면 무릎 한쪽에 과부하가 걸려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집 안에서는 슬리퍼 대신 발 전체를 감싸고 충격 흡수가 되는 실내화를 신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타일 바닥이나 나무 마루처럼 딱딱한 바닥은 작은 충격도 반복되면 무릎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자기 전엔 십 분간 따뜻한 수건을 무릎 위에 올려두는 습관을 들이세요. 하루 종일 사용한 관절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고 다음날 아침에 느껴지는 무릎 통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걷기 전에는 반드시 준비 운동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집 앞 마당이나 현관 앞에서 이십삼 분간 제자리 걷기나 무릎 가볍게 접기 동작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무릎 관절이 깨어나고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루를 마무리할 때는 다리를 살짝 올리고 벽에 기대어 눕는 자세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다리에 몰렸던 혈액이 위로 흐르면서 무릎 안쪽 압력이 낮아지고 관절의 피로가 줄어듭니다.
건강한 무릎은 움직이는 시간뿐 아니라 쉬는 시간 속에서도 지켜질 수 있습니다. 작은 생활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 관절에 쌓이는 부담을 줄이고 오래도록 걷는 삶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서울 아산병원 관절센터 박민철 교수는 고령층 무릎 통증의 주요 원인을 단순한 연골 마모보다 관절 내 염증과 비대칭적 체중 분포로 보고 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무릎 통증은 대부분 한쪽 관절에 더 많은 하중이 집중되면서 작은 자극이 염증 반응으로 확대되는 데서 시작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때문에 단순히 연골 상태만 보는 것보다 보행 습관, 하체 정렬, 관절 안 미세염증을 함께 보는 입체적 진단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 정형외과 연구팀은 무릎 관절을 보호하는 데 있어 단순한 근력 강화보다 무릎의 정렬과 움직임의 패턴이 훨씬 더 중요한 변수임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해당 연구는 칠십 세 이상 환자 백이십삼 명을 대상으로 무릎 안쪽 연골 손상과 무릎 정렬의 관계를 추적했으며, 결과적으로 무릎이 안쪽으로 살짝 꺾이는 형태인 내반 변형을 가진 그룹에서 연골 손상 속도가 평균보다 일 점 팔 배 더 빨랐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한 국제 연구지에 실린 자료 중 고령층 무릎 관절 건강에 있어 가장 큰 보호인자는 일상적 저강도 움직임의 지속성이라 밝히며, 매일 이십 분 미만의 가벼운 걷기만으로도 관절 내 혈류 개선과 염증 지표가 안정화된다는 보고를 남겼습니다. 이는 관절이 정적인 상태에서 손상되기 쉬우며 꾸준한 가벼운 움직임이 관절 세포의 생존율을 높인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와 같은 연구 결과들은 무릎 건강을 단순히 노화의 결과로만 보지 않고 생활 속 움직임, 정렬, 그리고 염증 관리까지 고려하는 전문가들의 새로운 시각을 잘 보여줍니다. 무릎은 평생을 함께 걷는 친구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바른 습관을 들이면 수술 없이도 통증 없이도 오래 걷고 오래 웃을 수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면서 조금씩 천천히 바꾸어 가시길 바랍니다. 걷는다는 건 인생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걸으셨다면 그건 잘 살아내셨다는 뜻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장수의 빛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걸음이 멈추지 않도록 앞으로도 따뜻한 건강 이야기 함께 나누겠습니다.